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진우 의원입니다. 어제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국민들께서 다 보셨습니다. 당연히 부적격이고요. 원래 같으면 이런 갑질 의혹이 나왔을 때는 인사청문회 전에 자진 사퇴하는 게 일반적이죠. 이 보좌진들에 대해서 법적 조치하겠다고 2차 가해를 하다가 정작 국민의힘에서 그 보좌진들을 증인으로 불러보자고 하니까 이제 증인 채택을 아예 안 해버렸어요. 지금 장관 후보자가 한 17명 정도인데 실제 증인 채택된 사람이 2명밖에 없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청문회입니까? 이런 식으로 폭주하다가는 저는 국민의 지탄과 비판과 그런 것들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떳떳하지 못하니까 이 보좌진을 부르지조차 못하는 것인데, 어제 또 결정적인 갑질의 증거, 또 거짓 해명과 2차 가해의 증거가 어제 두 가지나 공개가 됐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 강선우 후보자가 본인 밑에 있던 보좌진에게 직접 보낸 메시지가 공개된 거예요. 현관 앞에 박스를 내놨으니까 지역구 사무실 건물로 가져가서 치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까지 무슨 잔심부름 안 시키고 개인 심부름 안 시킨 것처럼 했지만 자기 집 앞에 있는 자기의 쓰레기를 보좌진 보고 지역구 사무실까지 가서 처리하라고 한 겁니다. 강선우 후보자 집하고 지역구 사무실이 가까운 게 아니에요. 10분 거리예요. 10분 거리를 박스 낑낑대고 가져가서 치워야 되는 겁니다. 보좌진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이러려고 내가 보좌진 됐나 하는 자괴감이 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더 결정적이라고 보는데요. 이 보좌진 중에 한 분이 너무 심하니까 그 강선우 후보자 집 앞에 쓰레기 더미 사진을 찍어서 동료 보좌진한테 보냈어요. 그러니까 동료 보좌진이 기다렸다는 듯이 이게 뭐야 뭐 이런 것도 안 물어보고 바로 뭐라고 하냐면 설마 또 강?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설마 또 강선우야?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일이 자주 있었다는 얘기고 이런 호소를 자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쓰레기 더미 사진은 내 사진일 수도 있고 어떤 이유로 사진을 찍어서 뭔가 대화를 할 수도 있는 건데 사진만 보내니까 야, 또 강선우냐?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그 얘기는 뭡니까? 그동안 쓰레기 치우게 하고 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본인이 늘 쓰레기 분리수거하고 버리는 게 습관이 돼 있다면은 쓰레기를 가져와서 차에다 실어서 보좌진 보고 정리하라고 한다든지, 아니 뭐 변기 수리를 시킨다든지 그런 거 시키겠습니까? 그냥 그 수리업체에 전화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나마도 귀찮아가지고 자기 집사처럼 쓰는 것이고, 무려 10분 거리에 있는 지역구 사무실에까지 가서 자기 쓰레기를 처리하라고 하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니까 쓰레기 사진만 보더라도 설마 또 강? 이랬더니 이제 그 강선우 후보자의 보좌진이 당연히 강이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당연히 강선우 후보자죠. 그러니까 강이라고 성만 쓰는 거는 대화 중에 또 본인이 같이 근무하는 사람이니까 이 보좌진은 오히려 좀 의리가 있는 거죠. 남들한테 굳이 실명을 안 하고 자기들끼리 알아듣는 얘기로 하는 겁니다. 쓰레기 사진만 봐도 야, 설마 또 강선우야? 아유, 당연히 강선우지. 이렇게 대화가 오고 갈 정도면 얼마나 심했다는 얘기입니까? 이제는 이게 갑질이 논란이 아니고 반복된 갑질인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근데 이때까지 강선우 후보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피해 보좌진을 막 이상한 사람으로 몰면서 마치 근태가 좋지 않고 무슨 갈등을 일으키던 사람을 쫓아냈더니 이제 와서 거짓말하는 거라는 식으로 몰아붙였죠. 2차 가해예요, 명백히. 민주당 의원들도 3차 가해, 4차 가해 했습니다. 자기가 직접 경험하지도 않았으면서 생생한 피해 호소를 보좌진이 이상할 수 있다는 식으로 해서 몰아붙였잖아요. 심지어 강선우 후보자는 보좌진에 대해서 법적 조치하겠다, 형사고발하겠다, 협박까지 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강도 높은 2차 가해, 3차 가해고요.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 비난 여론이 너무 높죠. 갑질한 것도 문제인데 갑질한 것에 대해서 2차 가해까지 딱 까놓고 이 보좌진이 언론에 대고 이런 인터뷰를 해서 본인한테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직장이 생깁니까? 뭐 비용을 받습니까? 뭐 돈이 생깁니까? 본인도 오죽하면은 강선우 후보자 같은 사람이 고위공직을 맡아서는 대한민국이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자기가 바로 밑에서 모셨던 보좌진조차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보좌진이 무슨 이해관계가 있다라고 거짓을 얘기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메시지가 까진 이상 더 이상 거짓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허위사실 유포예요. 그러니까 이제 2차 가해를 해놓고 법적 조치를 어제 청문회에서 나 보좌진에 대한 법적 조치 한 적 없어 하고 손사래를 쳤는데, 그러니까 그 SBS에서 최초 보도를 한 것이죠. 이건 너무 심하다 싶으니까 또 추가로 공개를 했어요. 어? 너 법적 조치 하겠다고 분명히 기자들한테 얘기하고 엄포도 놔놓고 이제 와서 왜 법적 조치 얘기 안 했다라고 해? 라고 하면서 보좌진에 대한 법적 조치를 언급하는 부분을 이제 공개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청문회에서 거짓 해명했죠. 2차 가해했죠. 이런 사람은 어떻게 여가부 장관에게 임명해서 약자 보호를 맡깁니까? 어제 여가부 막 정책 얘기를 하는데도 국민들께서 멋진 말만 막 해도 하나도 안 들렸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다 갑질이고 2차 가해고 한데 본인은 그런 삶의 궤적을 살아놓고 남들한테 뭐 약자 보호합시다 어쩌고저쩌고 얘기해봤자 그게 무슨 설득력이 있겠어요. 강약 약강이라 그랬죠. 그 강선우 후보자 제가 오죽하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이부자리 깔아주는 거 제가 영상을 올렸겠습니까? 그거 보시면은 본인 친부모님도 그렇게 정성스럽게 봉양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게 봉양해야 되는 것이죠, 오히려. 근데 그것을 마치 그냥 딱 봐도 아첨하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것만 했으면 그냥 사람이 인성이 좋은가 보다 할 수가 있는데 이중행태예요. 이중가면을 쓰고 보좌진한테는 야 쓰레기 치워 뭐 설명 같아붙다 설명도 없습니다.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이 사람에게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보좌진인데 자기가 언제든지 자를 수 있는 보좌진 정도는 본인이 언제든 내보낼 수 있으니까 그 힘을 이용해서 시키는 게 너무 당연한 겁니다. 이게 만약에 어쩌다가 쓰레기를 내놓고 왔는데 일정이 꼬여가지고 뭐 혹시 이웃들한테 피해갈까봐 쓰레기를 치우라고 하는 거면 그런 사정을 구구절절 설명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어쩌다가 한 번 했으면 그 보좌진이 폭로하지 않죠. 어떻게 갑질 이름을 붙이겠습니까? 근데 또 강선우야? 또? 이 말이 나올 정도라는 거는 갑질의 생활화가 됐다는 겁니다. 생활의 달인처럼 여기는 갑질의 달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문재인 정부 때가 투영됩니다. 문재인 정부 때 조국 법무부 장관을 지명하고 했을 때 인사청문회에서 그 당시 문재인 정부 지지율이 거의 70% 이상이었거든요. 굉장히 지지율이 높았어요. 당시 김정은 위원장이랑 뭐 만나고 하면서 평화 모드가 금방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해서 많은 지지를 보냈거든요. 근데 조국 전 장관을 그 지지도를 믿고 임명을 강행했어요. 한 달 좀 넘은 뒤에 결국은 낙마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국민의 공분을 일으킨 그 고위공직자는 그 자리를 지키기가 어려운 거예요. 조국 장관 직전에 막 그 전까지는 채용비리 없애야 된다라고 하면서 막 온갖 공공기관의 채용비리들을 검찰에서 수사하고 문재인 정부 관계자들이 나와서 청년들의 공정을 위해서 저희가 채용비리, 채용특혜 없애겠습니다라고 해서 국민들의 박수갈채를 받았거든요.
조국 전 장관이 딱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되니까 이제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입시 비리를 저지른 법무부 장관이 있는데 어떻게 국민들 관련돼서 입시 비리나 채용 비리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하고 공정을 입에 올릴 수 있겠습니까? 지금이 다 똑같아요. 민주당이 을지로위원회도 두고 있고 맨날 약자 보호를 얘기하는데 가장 약자고 특수관계에 있는 보좌진한테 갑질한 여가부 장관을 버젓이 장관 임명을 강행한다면 이제는 더 이상 이재명 정부에서는 약자라든지 약자 보호라는 단어를 입에 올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단어를 올릴 때마다 내로남불에 바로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강선우 후보자가 이재명 대표 이부자리 봐줄 정도의 정성이라면 국정 동력을 위해서 스스로 물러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해설을 마치고 종료를 했는데 우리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님께서 또 결정적인 증거를 하나 더 공개하셨네요. 제가 영상에서 결정적 증거 두 가지라고 했는데 세 가지로 정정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인사청문회 날에 뒤늦게 강선우 후보자 본인 개인의 정보를 동의한 거예요. 후보자가 후보자의 개인정보 동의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후보자를 검증하는데 개인정보 동의 없이 후보자 관련 자료 하나도 없이 청문회를 할 수 없잖아요. 그것도 되게 뒤늦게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보니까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임금 체불과 관련된 진정이 있었던 겁니다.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임금 체불 진정이 두 번이나 있었다는 것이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렇게 또 조은희 의원님께서 그걸 쓰셨어요. 이게 지금 결국은 보좌진을 28명이나 보냈잖아요. 8명의 보좌진을 꾸리고 있는데 1년에 6명꼴로 내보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보내는 과정에서 보통은 내보낼 때 3개월치 임금을 주거나 뭐 이런 식의 보호 조치들을 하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보좌진을 자르고 다시 채용하고 하는 과정에서 뭔가 임금관계가 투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임금 체불과 관련된 진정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업무를 수행하면서 임금 체불 진정을 받는다? 저는 이 자체로도 낙마사유라고 생각하고요. 결정적 증거, 갑질의 증거, 아까 말씀드렸던 강선우 후보자가 직접 보좌진에게 지시했던 부분과 또 그 쓰레기 더미 사진, 이 결정적 두 가지 증거 외에 이것도 저는 낙마사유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해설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